재치 있는 솜씨와 이해관계를 끊을 수 없어야 도둑들이 존재하지 않게 된다. 재치 있는 솜씨와 이해관계가 끊을 수 없어야 도둑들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된다. 도둑들이 세상에 사라지게 되는 서로 이해관계가 얽히고 또 재치 있는 솜씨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도둑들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다 그런 말이죠. 이 말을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. 절교 기리 도적 무유. 절교 기리.
끊을 절, 공교할 교, 버릴 기, 이로울 리.
재치 있는 솜씨와 이해관계를 끊을 수 없어야 도적 무유.
도둑 도, 도둑 적, 없을 무, 있을 유.
도둑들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된다. 이해관계 때문에 도둑들이 도둑질 할 수 없는 거죠. 도둑질 하다가 들키게 되면은 와, 내가 우리 알고 보면 가까운 사람 훔쳤네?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이해관계를 따지게 되면은 도둑들이 생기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. 도둑질을 해가지고 들키게 될 때 친척 것을 또는 아주 어려운 사람 것을 훔친 것을 나중에 알게 되면 이해관계에서 쩔쩔매게 되죠. 그래서 그러니까 이해관계를 버릴 수 없고 재치 있는 솜씨를 끊을 수 없을 때는 그런 사이가 되면은 그건 도둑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. 절교기리 도적 무유. 지금까지 사색명상 328번째 시간이었습니다.